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40이 넘으면 계속해서 지금 또 팔자가 생기고 이런 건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. 이제 우리의 가장 큰 고민이죠. 팔자 관리. 저도 이게 항상 고민인데요. 팔자를 보완하기 위해서 또 여기 귀족 수술 있죠? 안쪽 위쪽 안을 째서 여기다 실리콘을 넣는 방법이 있어요. 코 안쪽으로 해도 되고 수술. 여기다 실리콘을 넣기 때문에 여기가 아무래도 이렇게 봉긋해 보이면서 팔자가 완화가 됩니다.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고 고민하는 게 저도 그렇지만 이 팔자죠. 우리 나이에 이제 정말 끊임없는 고민이고 안고 가야 될 짐인 것 같아요. 팔자 시술. 그렇지만 이 제가 귀족 수술을 지금 하지 않은 이유가 있죠. 바로 귀족을 넣으면요, 여기를 봉긋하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자를 완화되게 보이게 할 수는 있지만 그에 따른 이제 단점이라 함은 여기다 채우면 아무래도 여기가 봉긋해지면서 여기 보형물이 들어가면요, 코가 이렇게 약간 퍼져 보이는 현상이 있을 수 있다고요. 저는 또 코 퍼져 보이는 것처럼 싫은 게 없거든요. 귀족 수술을 제가 안 하고 있는 이유는 코가 좀 넓어 보일 수 있다. 이렇게 코 평수가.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안타깝네요. 안 하고 있고, 필러를 살짝살짝 넣을 수 있는데 이게 또 조금만 많이 넣잖아요. 솔직히 조금 많이 넣으면은 웃을 때 인상 이상해집니다. 경험을 해보신 분들 있죠. 이렇게 웃으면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얼굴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필러를 채워서 주름을 피잖아요. 그러면 뭐랄까 웃을 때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. 굉장히 어색한 얼굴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되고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채우면서 어렵게 어렵게 유지해야 되는 게 바로 이 팔자 주름입니다. 누구나 나이 들면은 안고 가야 될 숙제고 문제고 어쩔 수 없는 현상인데 조금씩 조금씩 보완하면서 욕심 부리지 않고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제가 오늘 얘기가 길어졌는데요. 또 머지않은 시일 내에 이런 성형 얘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여지껏 했던 수술 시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